안녕하세요, 케이엠모터스의 최신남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의 M클래스 ML350 블루텍 차량입니다. 십사 년 일월 등록으로 십사 년식 차량이며 킬로수는 팔만 이천 킬로미터 정도, 일 인 신조 차량, 렌트 이력 없고 완전 무사고 하부 올 양호의 차량입니다. 차량 함께 보시겠습니다. 자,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정확한 키로수는 팔만 이천삼백칠십구 킬로미터 이렇게 찍혀 있고요. 자, 여기에 버튼 시동, 네, 내비게이션, 네, 후방 카메라도 이렇게 깨끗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열선 통풍, 조수석도 열선이랑 통풍 시트 장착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공조기 부분도 이렇게 보시면 되고, 차키는 이렇게 두 개 보유를 하고 있고요. 이제 블랙박스는 이제 투 채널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썬루프 이렇게 있고요. 여기 메모리 시트 이렇게 전동 시트랑 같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핸들 부분도 까진 곳 없이 깨끗합니다. 자, 실내 상태 한번 체크해 볼게요. 자, 시트. 시트도 보시면 지금 주름은 조금 있지만 정말 쿠션도 좋고 찢어진 곳도 없고 깨끗합니다. 조수석도 마찬가지. 이렇게 쭉 보시면 엄청 깨끗하죠. 뒷좌석은 이렇게 뒷좌석도 매우 깨끗합니다. 네, 쭉 이렇게 깨끗하고요. 뒷좌석에 열선 버튼 양쪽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뒷좌석 모니터 이렇게 양쪽으로 모니터 다 작동이 잘 되고요. 여기에 보시면 헤드셋, 리모컨 이렇게 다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트렁크 부분 체크해 볼게요. 전동 트렁크, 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뒤쪽에 보시면 여기에 구급함이랑 뭐 이제 매뉴얼 같은 부분 이렇게 쫘라락 있고요. 지금 보시면 스페어 타이어하고 공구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네, 휠 타이어는 십구 인치 휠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지금 트레이드 앞에 부분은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남은 것 같고요. 휠 기스는 크게 없습니다. 사이드 스텝 부분. 자, 뒤에 마찬가지, 뒤에도 휠 기스는 크게 없고요. 자, 뒷타이어는 대략 한 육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정도 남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 보면 이쪽은 스크래치가 크게 없습니다. 여기는 닦이는 부분입니다. 사이드 스텝 이쪽 앞에, 앞에도 보시면 휠 기스 크게 있는 부분은 안 보입니다. 네, 지금 시동 건 상태에서 엔진룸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네, 간략한 소개는 끝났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벤츠 엠엘 삼오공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우측 상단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꼼꼼하게 상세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관리 잘된 차량입니다. 탁송 거래도 가능합니다. 연락 주세요. 감사합니다.